자, x는 n이라는 상수, 아, 상수함수는 아니죠. 네, 요런 직선이 있습니다. 자, 두 무리함수 y는 루트 x, y는 이 루트 x 그래프와 만나는 점을 각각 <clears throat> a n, b n이라고 하자. 삼각형 O A M B N의 넓이를 에스엔이라고 할 때, 어, s의 이의 십 제곱이 이의 k제곱이다. 그때 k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네요. 자, 얘는 이렇게 풀면 되겠네요. 자, 잘 봐요. 이 점의 좌표를 표현합시다. 얘는 n, 루트 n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 점의 좌표는 n, n, 이 루트 n. 자, 이렇게 됩니다. 괜찮니, 얘들아? 자, 요 길이 표현하면 이 루트 n 빼기 루트 n 이렇게 돼서, 아, 이 길이가 루트 n이에요. 이 길이가 루트 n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요 길이는 어떻게 돼? n 이렇게 될 거야. 괜찮아? 그러면 요 삼각형의 넓이는 오에이엠비엔 맞지? 요 삼각형의 넓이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어, 넓이가 어떻게 되냐? 에스엔이 식이 어떻게 되냐? 루트 n 곱하기 n 나누기 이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를 지수의 확장으로 표현해봐. 자, 이분의 얘는 n의 이분의 일 곱하기 n 이렇게 되니까 얘는 어, 이분의 일 곱하기 n의 이분의 삼 제곱 이렇게 표현이 가능해요. 괜찮니? 여기까지. 이게 에스엔이야. 자, 그러면 이제 문제 끝났죠? s의 이의 십 제곱. 자, 그럼 n의 이의 십 제곱을 집어넣어 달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이분의 일에 곱하기 이의 십 제곱에 이분의 삼 제곱. 자, 이게 이의 k제곱이 된다라고 했네요. 자, 얘는 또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지. 맞지? 자, 끝났어. 이의 그러면 오분의 삼 제곱. 괜찮습니까? 자, 이게 이의 k제곱. 자, 그럼 지수의 법칙에 의해서 이의 어, 오분의 오를 빼면 마이너스 오분의 이 제곱 이렇게 되겠네. 이게 이의 k제곱이니까 k가 어, 마이너스 오분의 이가 되겠다. 이런 식으로. 자, 어, 뭐야? 아, 뭐야? 아, 예, 잘못했죠? 쏘리. 자, 이거 약분하면 오, 삼, 십오가 되죠. 맞죠? 네, 미안해요. 네, 이런 말도 안 되는 실수를 했네. 이렇게. 괜찮습니까? 아, 그럼 얘는 어, 이의 십사 제곱이 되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k가 십사가 정답이 된다. 이렇게.